오늘 동아시아복음화연구원 제12회 학술 심포지움 동아시아 신학에 대한 성찰과 전망을 대주제로 해서 여러분들의 귀한 말씀 듣게 되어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1주제는 인도의 아말라도스 신부님께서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선교와 영성을 주제로 해서 발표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지내면서 특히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또 신앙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4차 산업혁명 시대는 또 우리 교회와 또 복음화에 있어서 하나의 또 위기로 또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말라도스 신부님의 그 논문을 통해서 이 4차 산업혁명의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또 바라보고 또 어떤 시각과 관점으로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충분한 이해와 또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적어도 이러한 그 관점과 시각을 갖기만 해도 좀 여유 있게 이로 인한 문제들을 바라보고 또 복음화를 위해서 또 함께 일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그 인간은 기계에 대해서 분명하게 주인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 또 많은 젊은이들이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또 신앙을 잃어버리지만은 그러한 인간과 기계의 관계를 통해서 또 하느님과 인간의 관계를 생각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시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교회가 복음화를 위해서 힘써야 할 것은 바로 인간의 존엄성에 바탕을 두고 무너져가고 있는 공동체를 이제 성찰례를 통해서 새롭게 재건해야 한다는 그러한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제와 평신도의 그런 수직관계에서만 성찰례를 바라보고 또 사목적으로 그것을 유지할 것이 아니라 좀 더 아시아의 영성을 찾는 가운데 우주적인 그리스도론 안에서 그 성찰례를 새롭게 해석하고 또 복음화의 기본 조건으로서, 기본 토대로서 삼아야 한다는 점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4차 산업혁명 시대가 우리 사회 전반의 사고방식의 변화와 또 생활방식의 변혁을 가져오고 있지만, 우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또 복음의 그 풍부한 의미에 근거해서 또 이 위기 상황을 또 복음화의 새로운 기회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보여주셨다고 이렇게 믿습니다. 또 박준양 신부님께서는 동아시아 복음화를 위한 신학 방법론적 성찰을 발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동아시아의 맥락을 종교 문화적 측면, 경제 사회적 측면, 역사 지리적 측면으로 이렇게 규정하시고, 그다음에 신학의 기본 방법론은 귀납적 신학 방법론으로서 시대의 표징에 대해서 염두에 두고, 또 삼중대화, 가난한 사람들과의 대화, 문화와의 대화, 또 종교와의 대화를 신학 방법론으로 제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론적 그리스도론 성찰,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로서 파레시아, 담대하게 복음을 증언할 것, 그 다음에 통합의 신학, 평화의 신학, 또 대중신심과 신앙감각, 공동합의성의 실현을 앞으로 신학의 주요 과제로 이렇게 제시하셨습니다. 아시아는 인구가 많고 다양한 종교와 또 전통 종교들이 뿌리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 복음화가 상당히 어렵게 보입니다. 복음이 시작된 곳이 아시아이고 복음이 또 전해져서 2000년이 넘는 그런 역사와 전통을 지니고 있지만, 아시아의 선교율은 단순 통계로 보면은 3.4%입니다. 전 세계 통계는, 가톨릭 신자의 통계는 17.8%입니다. 2018년 통계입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뭐 수적으로만 복음화를 볼 수는 없지만, 또 지금 아시아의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복음화는 그 역사에 비해서 상당히 이제 요원하게 보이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동아시아에서는 1549년에 프란시스코 하비에르 성인이 일본에서 처음으로 복음을 전했고, 이어서 1583년에 중국에서 마테오 리치 신부님과 미켈레 루제리 신부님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아시아 신학이라고 할 수 있는 한문 서학서 혹은 천학이 이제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신학들이 한국에 전해져서 또 복음화가 이제 이렇게 활발하게 이어져 왔는데, 요즘 이러한 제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렇게 지내면서 한국의 복음화도 지금 이제 위기 상황에 심각하게 이렇게 봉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1980년대 이후 2000년대 초반까지 한국은 또 한국 교회는 선망의 대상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 교회도 신자들의 신앙생활의 활력이 떨어지고 또 성소자가 급감하고, 더군다나 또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제 신자들의 신앙생활이 이제 단절됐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잠잠해져서 다시 성당에 나오려고 해도 이전에 비하면 뭐 30%에서 50% 수준입니다. 청소년들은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아예 성당의 발길을 끊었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청소년들이 이제 신앙에 전혀 관심을 잃어버리게 됐고, 더군다나 이 제4차 산업혁명의 영향으로 인해서 또 신앙을 이제 잃어버리고 있는 상태. 그래서 이번 심포지움은 우리가 어떻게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그 복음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 할지, 또 우리의 마음가짐이나 관점이나 시각을 새롭게 정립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복음의 기쁨 그 회칙을 통해서 파레시아를 강조하셨다고 그러는데, 아시아 교회의 공통점은 바로 순교자들에 의해서 그 담대하게 파레시아 그 말 뜻대로 담대하게 복음이 선포되고 또 증언되었던 교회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교회 역사에서 드러난 특징은 바로 이제 순교자들의 교회이고, 그 순교자들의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 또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도 대단히 긴급하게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과거에는 문화적으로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리스도교가 복음을 전하면서 박해를 받았는데, 요즘에는 제4차 산업혁명의 문화로 인해서 신앙을 잃어버리고 있는 상황이고, 또 신앙을 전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에서 복음화를 위해서는 이 대화와 선포가 필요하다고 이렇게 아시아 주교회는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대화와 선포가 바로 신학이 또 필요한 이유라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대해서 사람들과 또 대화를 하고 그들에게 또 복음을 선포할 것인지, 이것은 계속적인 신학의 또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이 시대의 징표를 또 바라보면서 또 대화와 선포를 우리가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또 함께 고민하면서 또 방안을 모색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의 결과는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지 못했지만 이 내용들이 두고두고 또 함께 읽혀지고 또 고민하면서 복음화를 위해서 뭔가 격려가 되고 또 방향을 찾는데 또 힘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귀중한 논문을 발표해 주신 아말라도스 신부님 그리고 박준양 신부님, 또 논문의 내용을 더 분명하게 밝혀주시고 또 훌륭한 질문을 해주신 황경훈 박사님과 최순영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이 시간 함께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해 주신 교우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시아의 복음화를 위해서 그리고 동아시아 복음화 연구원의 활동에 관심 가져주시고 또 함께 복음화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